3대3 형우회장배. 오, 리시브 좋아. 족진남 이제 올 때 다 됐습니다. 안 오네 빨리. 이지훈, 박재희, 형우 회장님 박, 전민성, 이장혁. 자, 이렇게 재행님. 4대3 역전 이지훈 고링 리드. 이지훈 서브, 박재희 리시브, 전민성. 56 40대 부대, 형우 40대 부. 아하. 4대4 동점. 이장혁 서브. 어이구 현우. 아이구야. 5대4 오링 리드. 아하. 5대5. 오, 박재희, 전민성, 이장혁. 아, 백 좋다. 6대5 형우 리드. 전민성 서브 안축, 무시 안축. 아이고. 왼발이 좋은 이철우. 아하. 6대6. 오케이. 나이스 리시브 좋다. 살짝 묻은 것 같습니다. Good 리시브.
네, 2코트 관내 4만 A 1 4만 A.
오, 백. 7대7 동점. 8대7 형우 리드. 오늘 많은 분들이 족진남을 찾고 있습니다. 어허. 9대8.
아이고야. 10대 8. 10대 8 형우 리드. 10대 9. 윤성열 각하 서브. 어이구야. 11대 9 형우 리드. 형우 전민성 회장님 서브. 무시 서브네요. 오케이, 리시브 좋다. 조금 자 나왔습니다. 12대 9. 예탈 없는 21점 경기입니다. 오케이. 아, 형우. 아하. 14대 9 형우 리드. 형우 전민성 회장님 서브. 15대 10. 오버 16대 10. <laughs> 아깝다. 17대 10, 17대 11이었습니다. 정정했습니다. 오케이, 콜 좋고. 구장이 인주전지인데 안 밀립니다. 오, 18대 12. 어허. 아이고야. 18대 13. 형우 리드.
오, 리시브 좋다. 그렇지. Good good. 아, 아깝다. 아까비. <laughs> 서브 순서를 몰라갖고. <laughs> 19대 14. 자, 이철우. 역시 머리 좋다. 이철우. 장훈. 콜 좋고. 재영님이 왼발 실수하다니. 19대 15. 19대 16. 19대 16. 아, 왼발 좋다. 아, 짧다. 20대 17. 21대 17. 게임셋. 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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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